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어, 셀트리온 삼형제가 급등이 나온 이후 이틀 연속으로 음봉을 맞으면서 어, 좀 우려할 만한 그런 또 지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저께 급등이 나오던 날 시초가에서, 뭐 종가는 아니고 시, 종가는 물론이고 시초가, 당시 시초가보다도 더 아래로 빠졌습니다. 오늘 이틀 연속 조정이 나오면서 오늘 이제 그 아래로 빠졌기 때문에 또 수급이 상당히 꼬였죠. 그래서 지금, 어, 추가 하락 우려도 좀 나오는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보고, 어, 가을 무렵에 이제, 어, 유럽의 승인이 나올 거라는 그런 증권사 리포트도 있었고, 오, 이제 그로 인한 오늘 기사도 좀 있었고, 어, 여러 가지 이제 나쁘진 않게 흘러가는데, 이제 단발성 호재로 이 이렇게 여겨지는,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그런 좀 그 휘발성 강한 어떤 소재랄까요? 한번 나오면 빡 한번 띄워주고 쭉 끌고 가줘야 되는데 그런 힘이 부족한 상태로, 어, 그러니까 어떤 좀 털어내는 세력이랄까요? 아니면 외국인 기관이 어, 그런 호재를 빌, 이제 발판 삼아 이 물량을 털어내는 그런 어떤 그런 상황으로 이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 좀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좀 안 좋은 지점인 거죠. 아주 기분 좋았던 이제 임상 삼 상에서의 그 좋았던 것들이 결국은, 어, 제가 이제 그 계속 말씀을, 어, 우리 그 멤버십에다가도 말씀을 드리고 또 제게 질문해 주시는 분들께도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호재 맞고요. 분명히 그 우려 이상 때 여러 가지 지적됐던 그 우려 털어내는데도 성공한 거 다 맞는데요. 진짜 중요한 건 결국에 그래서 언제 돈을 벌 거냐, 얼마나 돈을 벌 거냐, 그 실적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 실적이 선명해지려면 수출 그리고 또 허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굵직굵직한 큼직큼직한 그런, 어, 소식들인데 그게 안 나오고 지금 이제 이, 어제 엊그제 같은 그 임상 결과가 나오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음, 분명히 호재로 받아들여서 급등을 했지만 다시 굉장히, 어, 이걸 가지고 돈을 벌려면 멀었어 하는 느낌으로 털어내는 거죠. 바로 그 지점 때문에 지금 셀트리온 삼형제의 수급이 꼬이면서, 어, 좀 더 빠질지도 모르겠다는 그런 우려를 오늘 나, 낳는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장 상황부터 보겠습니다.
어, 오늘 코스피는, 어, 오백십구 종목이 오르고 삼백이십사 종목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영 점 육이 퍼센트가 올랐고요. 코스닥은 칠백사십팔 종목이 오르고 오백오십일 종목이 올랐는데 영 점 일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오른 종목이 굉장히 많고 떨어진 종목이 한 이백 종목 더 적은데 지수는 강보합 정도. 그러니까, 어, 시총 상위주, 코스닥 시총 상위주들이 흐름이 좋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또 미국의 이제 시장이 뭐 다우존스와 나스닥이 좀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은 계속 이제 앞으로 전진하고 있는 그런 상황. 그리고 코스닥은 천 포인트를 이렇게 넘기가 힘든가요? 구백구십팔 점 사구. 음, 글쎄요. 내일 정도면 오면은 좀 올라갈지, 어, 천 포인트를 뚫고 올라갈지, 여기서 다시 한번 미끄러질지 좀 기대와 또 걱정이 교차하는 그런 순간이고요. 코스피는 개인만 매도를 했고 외국인이 오랜만에 매수를 크게 들어왔는데, 코스닥은 개인만 매수를 하면서, 어, 분위기를 이렇게 끌고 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피는 유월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를 앞두고 어제 미국 증시 약세 등으로 장 초반에 소폭 하락세를 보이기도 했지만 유가 급등 및 원화 약세폭 축소 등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유입되며 삼 일 연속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 그리고 코스닥은 어제 나스닥 하락 이후로 약보합 출발했지만 방송 서비스와 인터넷 업종 위주의 개인 매수폭이 확대되면서 상승 마감했다. 이런 코멘트가 달렸습니다. 자, 시총 상위주 보면, 어, 어제 제가 방송에서 오늘 바로 네이버와 카카오가 다시 역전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서 이제 카카오는 굉장히 과매수 구간에 이, 들어와 있다는 것, 그리고 네이버는 아직 매수의 여유가 좀 제법 많이 남아 있어서 아직 네이버가 그렇게 호락호락 밀릴 거로 보지 않는다고 말씀을 어제 방송에서 드렸는데, 오늘 바로 네이버는 조금 더 올렸죠. 일 퍼센트 올렸고 카카오는 일 퍼센트를 이제 뺐습니다. 그러면서 시총이 다시 역전이 됐죠. 어, 팔천억 정도, 칠천사백억 정도로 다시 이제 역전이 됐습니다. 뭐 중요한 거는 누가 이기냐 누가 앞서냐 이게 문제가 아니고요. 이 두 종목이, 이 플랫폼 종목이 그 계속해서 이렇게 오, 많이 올랐다가 잠깐 쉬고 하면서 이제 꾸준히 올라갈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오늘의 카카오 하락도 뭐 하락도 아니죠. 이 천오백 원 빠졌는데 크게 걱정할 구간은 아닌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카카오의 경우에는 너무 최근에 또 짧은 시간에 많이 올렸죠. 십만 원대 초반에서 지금 십사만 원대 중반까지 왔기 때문에 거의 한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삼십 몇 퍼센트 정도를 올린 것 같아요, 지금. 그렇다면, 어, 다시 한번 조금 쉬어가는 그런 페이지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뭐 네이버도 그 네이버만 혼자 가고 카카오만 못 가고 이런 일은 없고요. 가면 같이 가는데 이 폭이 조금 다를 뿐 같이 가거나 같이 빠지는데요. 어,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지 좀 관심을 끌고 있고, 또 엘지화학 계속 좀 약세가 나오고 있고요. 삼바도 좀 약세가 나오고 있고, 셀트리온도 오늘 빠졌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빠졌습니다. 어, 뭐 크게 오른 종목도 없고요. 뭐 이제 엘지생활건강이 육 퍼센트대 오르면서 십오 위로 다시 들어왔고, 엘지전자가 이제 십육 위로 밀려나는 뭐 그런 정도 빼고는 큰 특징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어, 씨제이 이엔엠이 사 퍼센트대 올랐고요. 에코프로비엠, 또 알테오젠, 스튜디오 드래곤, 리노공업의 다섯 종목만 빨간불을 켰고 나머지 다 빠졌고요. 또 아주 특별히 많이 빠진 종목은 없었는데 휴젤이 이 퍼센트대 빠졌고요. 뭐 나머지 다 고만고만했습니다. 코스피 의약품 상승 종목은 이연제약이 십 퍼센트대 올랐고 팜젠사이언스 삼 퍼센트대 올랐습니다. 그리고 빠진 종목은 삼성제약이 사 퍼센트대, 신풍제약 우선주가 삼 퍼센트대 빠졌고요. 그리고 코스닥 제약 종목의 상승 종목은 티엔알이 칠 퍼센트대, 어, 파멥신이 어, 오 퍼센트대, 그리고 지놈앤컴퍼니도 오 퍼센트대 올랐고 유바이오로직스도 사 퍼센트대 올랐고요. 빠진 종목은 티엔알 바이오팹이 오 퍼센트대 빠졌고 엔케이맥스, 한스바이오메드, 피플바이오, 휴젤, 코미팜, 인트론바이오, 휴메딕스, 한국비엔씨, 네이처셀까지가 이 퍼센트대 하락을 했습니다. 자, 공매도 보면은 공매도는 십사 퍼센트, 어제보다 십사 퍼센트가 줄었고요. 오늘은 카카오의, 카카오와 엘지생활건강이 코스피에서 공매도 거래 규모가 크게 늘었고요. 그리고 케이에이치바텍의 그 공매도 거래 비중이 또 크게 늘었습니다. 코스닥에서는. 그리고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삼표시멘트가 지정이 됐습니다. 어, 고-, 공매도 거래대금 상위 종목을 보면 카카오가 일 위, 그리고 엘지생활건강, 삼성바이오로직스, 두산중공업, 엘지디스플레이 순으로 공-, 공매도가 많이 이루어졌고요. 코스닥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실리콘웍스, 박셀바이오, 셀트리온 제약, 에이치엘비까지 다섯 종목이 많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거래 비중이 높았던 종목은 코스피는 롯데하이마트, 삼바, 엔에이치투자증권, 미원상사, 엘지디스플레이의 다섯 종목이었고요. 또 코스닥은 실리콘웍스, 케이에이치바텍, 엠씨넥스, 유틸렉스, 아이큐어까지 다섯 종목이 공매도 거래 비중이 높았습니다. 어, 오늘 셀트리온 그 리포트들이 어제 오늘 이제 많이 나왔는데요. 어제, 그제, 그, 어, 어제, 어제 많이 나왔죠. 어제. 이제 그 기사가 나온 건데, 셀트리온 렉키로나가 올해 하반기 유럽에서 허가될 거란 전망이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다. 현대차증권이 이제 셀트리온을 비롯해서 리제네론, 일라이 릴리, 에서 각각 개발한 세 개의 코로나십구 치료제가 오는 시월에 유럽에서 승인될 걸로 이렇게 전망을 했다. 그래서 현대차증권에서는 어, 셀트리온 렉키로나가 삼 상 임상시험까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고 이번 삼 상 결과가 코로나십구 치료제로서 렉키로나의 효과를 다시 한번 입증한 결과라면서 오는 시월에 렉키로나를 포함한 이 세 개에 이어서 연내까지는 어, 그락소죠. 어, 지에스케이까지 포함해서 어, 네다섯 가지 코로나십구 치료제가 유럽에서 승인될 걸로 보인다. 이런 이제 기사가 나왔고요. 그리고 렉키로나에 이어서 또 새로운 항체 치료제 씨티피 육십삼을 개발하고 있는데 올해 삼 분기 내로 일상 이제 들어갈 예정이고, 만약에 이게 효력이 확인이 된다면 코로나십구 치료제의 병용요법도 시도해 볼 수 있게 되지 않을까 하는 이제 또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현대차증권에서는 또 이제 유럽 허가가 가속화가 되지 않을까. 지금 고위험군 환자에 대한 유의성까지 다 나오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임상 자체가 단독 그리고 단회 투여로 진행됐다는 점도 이제 주목을 했다는 것, 뭐 이런 것들이 아주 좋은 뉴스입니다만 그 실제로 이제 실적과 연결되지 못하다 보니까 아쉽게도 주가가 이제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또 이제 국내 최대 헤지펀드 운용사인 타임폴리오의 포트폴리오를 봤더니 어, 그 에스엠과 하이브의 비중이 굉장히 많이 늘었고, 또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의 비중이 전혀 없다가 어, 십오 일에 각각 일 점 육팔 퍼센트와 일 점 이오 퍼센트로 집계가 되면서 이제 담았구나 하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 타임폴리오의 그 비중 확대했던 종목들을 보니까 카카오, 셀트리온 헬스케어, 에스엠, 셀트리온 제약을 많이 확대했고, 축소한 종목은 삼바, 에스케이바이오를 축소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이 또 다른 액티브 이티에프를 또 다른 펀드 보면 에스엠, 현대모비스, 셀트리온 헬스케어, 하이브, 셀트리온 제약을 많이 확대했고, 삼성전자, 한국금융지주, 실리콘웍스를 줄였다. 어, 그런, 그러니까 셀트리온의 굉장히 그 좋은 내용의 기사가 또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장 분위기 안 좋았는데요. 계속 이어져서 셀트리온은 시장 마감하고 장 마감하고 영 점 삼칠 퍼센트 천 원이 빠졌습니다. 이십칠만 오백 원에 시간외 거래를 마감했고요. 헬스케어도 영 점 일칠 퍼센트 이백 원이 빠진 십일만 팔천 원에 시간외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제약도 영 점 삼사 퍼센트 오백 원이 빠진 십사만 칠천육백 원에 시간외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어, 셀트리온 삼형제 오늘 전부 다 개인이 사고 외국인이 팔았는데 딱 하나 셀트리온 제약만 기관이 계속 이어갔, 매수를 이어갔습니다. 근데 어쨌든 셀트리온은 지금, 어, 오늘 삼천오백 원이 빠졌죠. 개인만 매수하고 외국인이 육만 오천 주를 팔았고 기관이 만 주를 덜었고, 어, 이십칠만 천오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그, 그저께 오른 폭을 뭐 다 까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 일단 이틀 연속의 음봉이 아주 작지 않게 나왔다는 것이 좀 아쉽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헬스케어도 어, 개인만 십이만 오천 주 매수했고 외국인이 십이만 팔천 주를 던졌고 기관이 사천 주를 던졌고, 어, 바, 이제 다행스러운 거는 연기금이 매수를 계속 하고 있다는 것이 조금 다행스럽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그저께 상승폭을 거의 다 뭐 반납을 했죠. 그리고 제약은 어, 개인이 만 육천 주 매수하고 외국인이 삼만 육천 주를 던졌는데 기관이 만 사천 주를 매수해주면서 지금 엄청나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어, 제약의 경우에는 그저께 유월 십사일 날 올랐던 폭의 한 반 정도 이틀 연속으로 이제 반 정도가 빠진 것 같은데요. 어, 그래도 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상대적으로는 좀 덜 빠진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거를 이제 일봉 차트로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시가에 대비해서 그저께 이제 급등할 때, 어, 아래쪽에 좀 많이 더 내려왔죠. 그러니까 이 매물대 지지를 받았던 그런 자리거든요. 그 시가 자리, 자리가. 근데 여기에서 그 매물대 아래쪽으로 더 뚫고 내려온 이틀 연속 빠진 자리가 오늘의 종가 자리가 더 내려왔죠. 그러니까 지금 다시 한번 이, 어, 그러니까 횡보하던 박스권에 갇혀있던 이 초대형, 대형 매물대의 안으로 또 다시 빨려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의 경우는 지금 여기에서 더 추가로 빠지게 되면 이십육만 오천 원 정도까지 좀 밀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다만 중간에 이동평균선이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이동평균선들이 쫙 모여 있어서 그 전에 이십칠만 원 정도에서 이동평균선들 사이에서 지지를 받지 않을까. 오늘처럼, 오늘의 저가에서 오늘 밑꼬리 달고 쭉 올린 것처럼 그렇게 되지 않을까. 다, 하지만 이제 거기서 더 밀리게 되면 매물대 하단은 이십육만 오천 원 정도 자리고요. 여기서 좀 주가가 올라간다 하면은 그 위에 매물대 이십팔만 한 천 원 정도 되는 자리까지 올라가게 되면 저항을 만나게 될 거다. 그렇게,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알에스아이 지표 보면은 과매수 구간 전혀 지장 없이 가고 있는데, 아, 너무 지나치게 오랫동안 횡보를 오월부터 지금 두 달 반을 횡보하고 있어서 좀 안타깝죠. 그리고, 음, 헬스케어도 보면은 이제 역시 상승 그 뭐 상승분 다 반납했고요. 오늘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다 내줬고요. 아주 굉장히 안 좋은 상태로 가고 있고 아래쪽 매물대 안으로 쏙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내일 더 빠지게 되면 십일만 한 오천 원 정도까지 더 빠질 가능성이 있겠다. 그리고 올라가게 되면 십일만 지금 팔천 한, 한 구천 원, 십일만 구천 원 정도 자리에서 저항을 만날 수 있겠는데요. 만약에 조금 더 올라가게 되면 그 위쪽 매물대 상단은 십이만 이천 원대 정도고 그 정도까지 올라가게 되면 이제 저항을 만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매물대 굉장히 긴 게 위쪽에 붙어 있고요. 역시 알에스아이 지표 보면은 뭐 전혀 그 매수는 부담 없이 부담이 없는 그런 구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음, 제약을 보면 제약은 워낙 이제 장대 양봉이 나왔었기 때문에 그 셀트리온과 헬스케어에 비해서는 이제 아직 다 반납을 하지, 상승폭을 반납하지 않았고 오늘 오일선에 또 지지를 받으면서 이평선이 깨지지는 않았습니다. 위에 저 위에 백이십일선 하나가 지나가긴 합니다만 어, 매물대 지금 현재 이 매물대의 하단이 십사만 칠천 원쯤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지지가 나와주지 않을까. 그리고 오늘처럼 내일도 아래쪽에 오일선이 올라오기 때문에 오일선과 매물대 하단이 거의 비슷하게 만날 거예요. 십사만 칠천 원대에서 그 정도에서 좀 지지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올라가게 되면 그 위쪽에 있는 매물대는 십오만 삼천칠백 원이니까 한 십오만 사천 원쯤 되는 자리에서 저항을 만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제약은 어, 이제 그날 엊그제 그 장대 양봉이 나오던 날에 과매수 구간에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그 자리까지 갔었는데, 어, 이틀간의 조정으로 뭐 과매수 부담은 전혀 없어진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셀트리온 삼형제의 어, 지금 현재 시점에서의 가장 큰 숙제는 어, 바로 실적이죠. 실적. 그러니까 이 렉키로나주를 개발하느라고 다른 돈 잘 버는 애들을 못 생산을 못하고 팔지 못했기 때문에 어, 지난번 일 분기 이후에 이제 실적이 우려가 나오면서 또 그게 현실화되면서 주가가 빠진 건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렇게 보면은 렉키로나주가 이 분기에도 어, 안 되겠네 하는 그런 구간이 이제 지금 오고 있는 거죠. 어, 엊그제 그 임상 삼 상을 보니까 이 상 때 우려됐던 것들을 다 해소했지만, 하지만 이 분기에 돈을 벌지 못하는 건 여전한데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분기에 그 유월 말까지는 지금 같은 그런 어떤 박스권이 이어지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엊그제 상승을 하고 이렇게 이틀 만에 빨리 그 상승분을 다 반납하고 어, 내려올지는 정말 몰랐습니다. 어, 뭐 약간의 조정은 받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지만, 야, 이 정도로 빠른 속도로 다 반납하고 어, 다시 박스권으로 접어들게 될지는 정말 몰랐는데, 어쨌든 지금은 셀트리온 그룹주는 어, 수출, 렉키로나주의 수출 릴레이가 나오기 전에는 상당히 어렵고 고달픈 시간을 이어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만, 음, 지금은 좀 그 냉철하게 정신 똑바로 차리고 봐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